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죠. 그런데 범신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범신론. 어떤 범신이라는 것은 이제 모든, 모든 것이 신이다, 이런 주장인데, 범신론은 우주가 곧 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범신론적으로 보면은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가 곧 하나님입니다. 성경 말씀 중에도 보면은 범신론적 말씀이 아닌가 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십구 편에 보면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그랬습니다. 또 로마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성이 그 만드신 모든 만물에 밝히 드러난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신론을 얘기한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주가 곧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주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주와 하나님을 구분하는 것이죠. 우주는 광대하고 오묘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가 있는데 그 태양계가 들어가 있는 또 은하계가 있어요. 은하계의 별들이 자그마치 천억 개라고 하고, 그 은하계가 천억 개의 별이 있는 은하계와 같은 또 은하계가 천억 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얼마라고 하는 건지 과학자들의 말을 다 믿어도 되는 건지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별들이 있습니다. 오묘합니다. 광대합니다. 그러나 그 우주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성경은 우주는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분이죠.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공기를 볼 수 없듯이 볼 수 없습니다. 다만 느낄 수 있는 것이죠. 혹은 깨닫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느끼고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면 믿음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를 보여주시는 만큼 볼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능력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지만 우리와 따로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초월적이라는, 초월적인 분이라고 하죠. 초월적인 분.
그런데 초월적인 하나님만큼은 아니더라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 예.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것을 내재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마음은 참 묘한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마음 밖에, 우리 밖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게 우리 마음입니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기를 내 마음 나도 몰라 그렇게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은 하나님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매우 중요한 힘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물론 마음만으로 만나는 건 아닙니다만은 마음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성막이 있죠. 성막이 있는데 성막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일 바깥에 있는 것을 뜰이라고 해요. 성전 뜰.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있는 것이 성소입니다. 그리고 맨 안에 있는 것을 지성소라고 합니다. 성소라는 것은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고, 지성소라는 것은 매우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죠. 이 지성소 안에 뭐가 있습니까? 법궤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라고도 하고 법궤라고도 하죠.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새긴 돌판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궤 위에는 금으로 이렇게 매겨져 있는데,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할까요? 금판이 있는데 그 위를 뭐라고 하냐면은 속죄소 혹은 시은좌라고 합니다. 이 지성소에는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일 년에 몇 번 들어갈 수 있어요? 한 번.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어요. 아무 때나 못 들어갑니다. 그만큼 접근이 제한된 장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없으면 지성소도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성막 안에 있는 지성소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지정된 장소이기 때문에 매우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지성소 자체가 자동적으로 거룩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겠죠. 여기를 지성소로 하라 하는 말씀이 있고, 그 지성소를 지성소로 아는, 거룩하게 여기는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서에 보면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많이 하죠. 근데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하면서 전쟁에서 불리하니까 이기기 위해서 최후의 극단적인 수단을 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법궤를 전장으로 옮기는 겁니다. 전장터로, 전쟁터로 옮기는 겁니다. 혹시 이길까 해서. 그런데 보기 좋게 졌습니다. 거기다가 법궤까지 빼앗겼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법궤는 지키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함부로 다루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뺏겼습니다. 율법서에 보면은 율법서라는 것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걸 얘기하는데 성소나 절기를 철저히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예언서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말씀합니다. 성소도 중요하지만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서의 규정을 따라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절기도 지켰습니다. 그러면서도 죄는 실컷 지었습니다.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지 말고, 형식적인 예물만 드리지 말고 마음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중요하죠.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늘 생각해야 할 말씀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늘 지켜야 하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입니다. 농사 짓는 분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뭘 지키죠? 씨앗을 지킨다고 하잖아요. 씨앗을. 그죠? 왜? 다음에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다 버려도 마음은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말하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한다고. 또 행동을 옮기고 행동이 습관이 된다고 하고 그 습관이 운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을 줄이면 생각이 운명이다. 생각이 운명이다. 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왜? 어? 성격이 팔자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일리가 있는 얘기죠. 그죠? 생각이 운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 지난 목요일 날이죠. 덕양구 목사님들 모임이 있습니다. 두 달에 한 번씩 모임이 있는데 행신동에 경기제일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에서 모였습니다. 그 교회에서 장소를 제공을 해서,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전도로 유명한 목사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구십 년도에, 구십 년대에 개척을 하셔서 지금 한 교인들이 한 오백여 명 정도 모이는 교회라고 합니다. 이분 말씀이 한국 교회는 위기라고 얘기를 한다. 교회 성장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한다. 전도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전도하면 된다 하는 것이 이분의 요지였습니다. 교회 성장을 이루지 못한 분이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소용없는 말이겠습니다만, 이분은 어려운 시대에도 교회 성장을 이루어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목사님은 교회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교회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될 수 있으니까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결국 마음 먹기에 달렸다 하는 것이었죠. 이 목사님은, 이 목사님이라니까 성씨가 이씨 같은데 성씨는 강씨입니다. 강씨. 강, 강반중 목사님. 전국을 다니면서 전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이 교인들이 이 목사님을 따라다니면서 전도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자분들이 전도팀을 이루어가지고서 요청이 있으면 어디든지 가서 그곳에서 막 전도를 해주는 거예요. 오늘도 그 여기 동산동에 있는 고향 동산교회라고 있죠. 거기에서 오후 두 시에 그 목사님이 와서 말씀을 전한다고 고향 동산교회 목사님이 저보러 우리 교회 오후 예배 드리지 말고 자기 교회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고 그래서 아, 저도 갈까 생각했는데 너무 급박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서 어, 우리 교인들한테 예고를 못했기 때문에 대답은 안 했습니다. 한번 그런 목사님 강의 듣는 것도 좋겠죠. 그런데 이 목사님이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있어요. 그냥 교회 성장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성장한 게 아니에요. 이 목사님은 개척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근데 안 되더래요. 네, 절대로 안 오더래요. 성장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모님도 매우 아팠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어려움 중에도 이 목사님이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이 목사님의 생각이 바뀌, 바뀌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정적으로 보던 것을 긍정적으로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에는 사람의 단점을 봤는데 단점으로 보이지 않고 불쌍하게 보고 장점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목사님의 생각의 전환이 매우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했던 교회 성장을 이루었던 것이죠. 교회 성장하려고 애를 무지무지 썼는데 터닝 포인트가 된 것은 이 목사님의 생각, 보는 눈이 바뀌면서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이죠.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이 목사님은 단지 외형만 키우는 목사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 표어가 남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가 남다르냐면 이 목사님은 교회의 거룩성을 강조하고 있었어요. 거룩성. 그리고 그 말씀하시는 게 자기 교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국 전체 교회를 생각하면서 안타깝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마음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생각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믿는 자에게 능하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소년을 고쳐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외부에 있는 것 같지만 더 힘들게 하는 건 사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입니다. 똑같은 상황을 만나도 우리 마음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상황의 결과까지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절망할 수 있지만 오히려 소망을 가지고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산을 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제 끝이다. 죽어야겠다. 그리고 죽음을 선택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미운 사람을 보면서 그대로 미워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뭐 부부간에 갈등이 있으면 아우 저 미운 남편 그러면서 계속 미워할 수 있겠죠. 아니면 또 미운 부인 하면서 미운 뭐 내 아내 하면서 미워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생각이 바뀌면 불쌍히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 남편이 불쌍히 보이고 우리 아내가 불쌍하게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말이죠. 미운 놈 뭐 하나 더 준다? 떡 하나 준다. 미운 사람을 떡을 주는 게 이게 합리적입니까? 비합리적입니까? 비합리적이죠. 미운 사람은 떡을 주면 안 되고 떡을 빼앗든지 뺨을 한 대 때리든지 해야지. 그죠? 어떻게 떡을 줍니까? 근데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하는 것은 아주 성경적인 생각인 것 같은데, 생각을 바꾸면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줄 수 있는 거죠. 그 정도의 생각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이면을 보게 됩니다. 절망 중에도 소망을 보게 되고요. 번영 속에서 위험을 보게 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 하서에 보면은 한 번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에 와서 사마리아 성을 둘러쌉니다. 아람은 이쪽 이스라엘 북동쪽에 있는 도시국가를 얘기를 하는데, 도시국가를 얘기를 하는데 수리아라고도 불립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와서 사마리아를 둘러쌉니다. 항복해라 하는 거예요.
예, 치려니까, 공격하려니까 이 사마리아 성이 너무 견고하니까 딱 둘러싸고서 고사작전을 씁니다. 그래서 성 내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힘들게 되지요. 그래서 심지어 엄마들이, 엄마들이 아이들을, 아들을 잡아먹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엘리사 선지자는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내일이면 곡물 가격이 폭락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무책임한 예언이었죠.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이루어집니다. 밤사이에 하나님께서 듣게 하신 환청을 듣고 아람 군대가 급하게 도망가지요. 그리고 그것을 다음날 문둥병 환자들이 발견을 하고 성내에 알려가지고서 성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나가서 그 아람 사람들이 두고 간 음식을 가져오게 됩니다. 아람이 사마리아를 둘러쌌을 때 이스라엘은 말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엘리사 선지자는 구원을 예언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만 판단했다면 이스라엘은 빨리 성문을 열고 아람 군대에게 항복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몇 사람이라도 목숨을 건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 선지자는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영감을 근거로 내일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예언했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예언자 중에 예수님 오시기 팔 세기경에 활동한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세아, 아모스 같은 선지자들인데 이 사람들은 북쪽에서 활동한 선지자들이죠. 근데 이때 북쪽의 임금이 누구였느냐 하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로보암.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성경에 보면 여로보암이 두 사람 나오는데 한 사람은 느밧의 아들, 또 한 사람은 요아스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 때 호세아 선지자하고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을 했는데 통렬하게 꾸짖었습니다. 재앙을 예언을 하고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이 세대는 어떤 때였느냐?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부유할 때였어요. 예, 군사적으로는 강력할 때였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통계적으로만 보면 잘 나갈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호세아 선지자나 아모스 선지자는 괜히 평안할 때 쓸데없이 문제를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나 아모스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이면을 본 것이죠. 번영 뒤에 숨은 죄와 패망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령의 감동을 구해야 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좀 멈춰서 이 상황에서 하나님 뜻은 뭘까? 이 상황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은 뭘까? 좀 생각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게 바로 기도 시간입니다. 마음은 생각이고 또 감정입니다. 인간에게는 이성이 있고 감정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감정이 좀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감정이 상하면 천국도 안 간대. 아, 기분 나빠. 나 천국 안 갈래. 그런데. <laughs> 근데 그만큼 감정이 중요해요. 유교나 불교에서 인간의 감정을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뭐 일곱 가지 다를 말씀 안 드리지만은 기쁨, 분노, 애정, 욕망, 두려움, 번민 등을 얘기를 하는데, 이런 칠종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겁니다. 누구나. 예수 믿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이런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나는 한 번도 화가 안 난다. 나는 한 번도 기쁘지 않다. 나는 한 번도 절망스럽지 않다. 그거는 좀 이상한 거예요. 예. 절망스럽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해야 되는 겁니다. 슬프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나친 게 문제입니다. 지나친 것. 지나치게 기쁜 것도 문제가 됩니다. 지나치게 슬픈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기쁜 거 좋은 거잖아요. 근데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절제가 필요한 것이죠. 절제. 지나치게 기쁘기만 하거나 슬프기만 한 것은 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에 솔직한 것은 좋은데 너무 과잉되면 안 됩니다. 흔히 뭐 얘기하잖아요. 자기 감정에 충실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감정에 충실한 건 좋은데 지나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스려야 됩니다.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조절을 해야 되죠. 어저께 우리가 에어컨을 설치를 했어요. 우리 김보현 집사님이 특별 헌금을 해주셔가지고 에어컨 두 대를 설치를 했는데, 예, 소리가 너무 크죠? 들립니까? Can you hear it? 예, you cannot. <laughs> 들을 수가 없을 거예요. 에어컨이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옛날에 너무 잘 들렸는데, 예. 어저께 설치를 하고 제가 우리 식구들과 밥을 먹었어요. 밥을 먹었는데 평상시에 먹었던 것보다 조금 더 먹었어요. 예.
장로님이 또 먹어, 먹어 치우, 먹어, 먹어 치우라는 말씀 하시고 더 먹으라고 뭘 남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laughs> 먹었는데, 제가 먹은 이유가 있습니다. 토요일 날은 그 탄수화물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과식을 했는데 조금 힘들더라고요. 조금. 네. 그래서 웬만하면은 과식하지 말아야 됩니다. 탈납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의 감정이 과잉되었을 때에 조절해야 됩니다. 감정도 조절 못하면 탈, 탈이 납니다. 그냥 감정은 생긴 대로 생기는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사탄은 우리의 감정을 이용해서 우리를 괴롭혀합니다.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노할 때 마귀가 틈난, 틈탈 수 있습니다. 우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울을 통해서 마귀가 틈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게 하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에서 분이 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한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일 착하게 생긴 분이 누구죠? 예, 옛날 제일 착하게 생긴 분 얘기하려니까 지금 보니까 얼핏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요. 제가 보니까. 근데 옛날에 한 분이 있었어요. 황윤교 집사님. 저는 황윤교 집사님만 생각하면 너무 착해 사람이. 예. 근데 황윤교 집사님도 분명히 화날 때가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 근데 그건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위험성을 지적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분노를 통해서 우리에게 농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인은 분노해서 동생 아벨을 죽였고 사울 왕은 분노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울은 질투와 분노에 사로잡혀서 왕으로서의 제 기능을 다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말씀을 기억하고 적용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아주 다양한 상황에 적힐 수 있, 적용시킬 수 있는 풍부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물론 제 멋대로 적용하면 안 되겠죠. 그죠? 원래 취지대로 적용을 해야겠죠. 마음은 우리 안에 있는 지성소입니다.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따라서 거룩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또 마음은 우리 행복의 원천입니다. 따라서 함부로 방치하지 말고 잘 관리해야 됩니다. 마음을 잘 관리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하고도 몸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피로하거나 너무 배가 부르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 내가 마음 관리가 잘 안 되니까 몸 관리까지도 잘 해야겠죠.
마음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자, 우리 주향교회 성도님들은 마음 잘 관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크게 한번 해보세요. 아멘.
아멘.
아우, 아멘 하실 줄 아시네요. 할렐루야. 예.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